대만은 한국을 싫어하는 나라로 유명합니다. 그것도 그냥 싫어하는 게 아니라 치를 떨며 싫어하고 배신자의 나라라고 욕한다고 유명하죠. 대만에서 싫어하는 나라가 어디인지 물었을 때 무려 33.8%가 한국을 꼽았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웃긴 건 대만에서는 한국을 싫어하는 옛 세대와 한류를 너무나도 사랑하는 신세대의 대립이 점점 강해지고 있다고 합니다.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일까요? 오늘 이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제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놓치기 아쉬운 흥미로운 내용들이 앞으로 쏟아질 테니까요. 그럼 시작합니다. 중국의 남동쪽에 위치한 대만은 2천만 명의 인구를 가지고 있는 섬나라입니다. 물론 인구나 경제 규모 면에서는 한국에는 못 미치지만 반도체 분야에서 엄청나게 성과를 보이고 있는 만큼 잘 지내면 좋은 나라는 맞는 것인데요. 하지만 흥미로운 건 이 대만은 한국을 무척이나 싫어했습니다. 처음부터 이런 건 아니었는데요. 1950년대부터 1990년대 초반까지만 하더라도 한국과 대만의 관계는 그리 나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중국을 함께 적으로 두고 있다는 점에서 조금 더 우호적인 관계였죠. 그런데 1992년 8월 24일 한국이 중국과 수교를 맺게 되면서 대만과의 외교 관계를 단절하자 대만인들은 배신감을 느낀다며 한국을 싫어하기 시작했는데요. 하지만 이에 대해 재미있는 것은 한국은 미국이나 일본과 같이 다른 나라들이 모두 수교를 진작 끊었을 때도 끝까지 의리를 지키다 맨 마지막에 단절하였다는 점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대만은 미국과 일본은 좋아하고 심지어 일본에게는 자신들의 나라를 발전시켜줬다며 엄청나게 호의적인 태도를 보이죠. 그래서 전문가들은 이에 대해 다른 견해를 내놓기도 하는데요. 대만의 입장에서는 자신들은 2차 대전 승전국의 상임이사국까지 했었는데 2차 대전 이후 잿더미가 되고 항상 자신들보다 못 살던 한국이라는 나라가 자신들보다 잘 살게 되어 외교 단절까지 하니 그 충격이 두 배로 다가왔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위에서 말씀드렸듯 현재 대만은 반도체나 디스플레이, IT 분야에서 두각을 드러내고 있는데요. 잘 보면 이 분야는 한국이 전부 잘하는 분야입니다. 대만은 정부가 직접 전면에 나서서 지원을 하는 것과 달리 한국은 민간 주도로 발전했는데 자신들 턱밑까지 추격해오는 것을 보며 더더욱 경쟁심이 불타오르고 있는 것이죠. 대만의 혼자만의 이런 감정으로 인해 어처구니 없는 해프닝도 일어났습니다. 2004 아테네 올림픽 당시 대만은 처음으로 금메달을 목에 걸었는데 그 종목이 바로 태권도였습니다. 최초로 금메달을 따자 당연히 대만에서는 태권도 열풍이 불었고 드라마까지 제작될 정도로 그 인기가 어마어마했죠. 그렇다고 한국에 대한 이미지가 좋아지지는 않았습니다. 오히려 태권도와 한국은 별개다라며 외치던 대만인들이었죠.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2010 아시안 게임 태권도 경기에서 대만 선수가 실격을 당하는 일이 벌어졌는데요. 갑자기 대만인들은 이 태권도가 한국의 것이라 입김이 들어가 억지로 금메달을 뺏었다며 갑자기 한국에게 책임을 전가시켰습니다.
거기에 더해 갑자기 태극기를 찍고 불태우고 한국 제품을 불매하기 시작했죠. 이 당시 개최국은 중국이었고 심판들 또한 중국인이었는데 중국에게는 한마디 못하면서 한국에게만 화풀이를 한 것이죠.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는데 한국은 대만의 혐한 감정 따위는 신경도 쓰지 않고 이런 얘기를 들어도 아 그래 하며 대수롭지 않게 넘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관심이 별로 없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대만과 쓸데없는 감정 싸움을 하는 게 아니라 한국은 점점 더 앞서 나가고 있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듯 BTS, 블랙핑크 등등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스타들을 배출해내는가 하면 드라마면 드라마, 영화면 영화, 한류를 전 세계에 널리 퍼뜨리고 있죠. 이런 모습을 보며 대만은 더욱 배가 아픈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인데요. 흥미로운 것은 이것은 옛 세대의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옛 세대들은 오히려 한국보다 친일을 하며 일본을 찬양하는 모습을 보여왔는데요. 점점 한류가 대만을 뒤덮으면서 친일파들의 입지가 점점 좁아진다고 합니다. 젊은 세대들이 주로 즐겨보는 것은 바로 K-팝과 K-드라마인데요. 실제로 대만에 유학을 간 한 학생의 증언에 따르면 실제로 한국인이라고 소개하면 모두가 호기심 가득한 표정으로 쳐다보고 한국을 좋아하는 친구들이 쉬는 시간에 찾아와 오히려 한국어로 먼저 말을 걸어주기도 한다고 합니다. 또 대만의 청소년들은 아이돌의 포토카드를 가지고 다니거나 아이돌의 음악 스트리밍 인증샷 등 한국의 팬 문화를 적극적으로 받아들이고 있다고 하죠. 또 재미있는 것은 한국에서는 대만 연예계에 대한 이야기가 거의 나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대만 매체에서는 쉴 새 없이 한국 연예계 소식이 쏟아져 나온다고 하는데요. 오히려 한국 사람보다 더 잘 알고 있는 모습에 깜짝 놀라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를 보며 대만에서는 후한유의 세대들이라는 칭호를 붙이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런 모습을 보며 가장 속앓이를 하는 것은 단연 대만 정부입니다. 예나 지금이나 자신들의 못난 상황을 한국 탓을 하고 싶어하는 건 여전한 건데요. 한류가 침입하면서 자국의 컨텐츠가 설 자리를 점점 잃고 있다는 것이죠. 일본을 좋아한다더니 어째 일본이 하는 이야기와 굉장히 비슷해 보입니다. 그리고 이건 추측이 아니라 대만 야당인 국민당에서 한류를 견제하려 했던 정황이 실제로 드러났는데요. 내부 고발된 문서에는 이런 내용이 적혀져 있었다고 합니다. 대만의 젊은 층을 중심으로 한국 대중음악이 크게 유행하면서 대만 가수들이 새로운 정규 앨범을 못 내고 있다라고 말이죠. 이에 당연히 한국을 좋아하는 젊은 층에서는 엄청나게 반발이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걸 한국을 좋아하는 우리 탓으로 돌린다고? 너네가 잘해야 우리가 좋아하지. 전반적으로 퀄리티가 떨어져서 대만 음악을 못 들어주겠는 걸 어떡해? 진짜 정치인들 생각은 알다가도 모르겠다.
이걸 왜 한류와 연관짓는 건지 괜히 한류를 정치에 이용하지 말아라. 이런 반응이 주를 이루고 있는데요. 그래도 여전히 정신을 못 차린 대만의 정치인들은 이젠 한류는 쇠퇴했고 대류의 차례가 오고 있다는 인터뷰를 하기에 이르렀습니다. 대만 문화부장으로 취임한 리위안은 그 전까지 한류를 대만이 엄청 도와줬다며 지금은 대만의 중장년층 감독들이 대거 등장하며 대만 내의 분위기가 바뀌고 있다. 이젠 한국 드라마를 사오던 풍조를 바꿀 때가 됐다라며 말했는데요. 하지만 이는 여전히 근거가 없는 주장이었습니다. 여전히 대만의 넷플릭스 상위권은 한국 드라마가 차지하고 있고 K-팝 또한 여전히 대만 젊은이들의 귀를 즐겁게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재미있는 점은 대만이 최대 규모의 글로벌 컨텐츠 전시회를 열었는데 그중 마지막 강연을 나영석 PD를 초청해 피날레를 장식하도록 했다는 것입니다. 즉, 한류를 이렇게 싫어하면서도 한류 노하우를 배우기 위해 정부 차원에서 한국의 PD, 감독, 제작자들에게 엄청난 러브콜을 보내고 있는 것이죠. 이를 보면 얼마나 한국에 대해 관심이 많은지 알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현재 한류를 견제하고 있는 것은 꼭 대만뿐만이 아닌데요. 실제로 필리핀 정치권에서는 한국 드라마를 금지하자는 주장까지 나온 적이 있었습니다. 한국 문화가 너무 장악을 해버리니까 필리핀 배우들이 설 자리를 잃어가고 있다는 취지의 발언을 한 것이죠. 그러자 필리핀 전체에서 엄청난 비판이 쏟아져 나왔는데요. 이런 반응을 예상하지 못한 그는 한 발 물러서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성공 자체를 부정하는 것은 아니고 단지 필리핀 고유의 컨텐츠에도 관심을 주는 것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말하고 싶었다라고 정정하기도 했죠. 오히려 한국 컨텐츠 자체를 금지하는 것이 아니라 배울 것은 배우고 분석을 하는 태도가 문화를 발전시키기에 알맞은 태도가 아닐까 싶은데요. 생각해보면 한국은 어떤 나라가 잘 나간다고 해서 깎아내리는 태도를 보였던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배울 점을 빨리 습득해서 최대한 우리 것으로 승화시키려는 노력을 했죠. 그 덕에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한국의 문화가 사랑받는 게 아닐까 싶은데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 남겨주시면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